10이에요.
사실.
싸질 옷이에요. 맞아요?
예.
그러면은 áo đó, 예? Áo đó là áo cho nên đắt. 어떻게 해요?
그 옷을 비아칠
그것은 비싸질, 비싸질 옷이에요. 맞아요?
비싸질 비아칠 옷이에요.
비싸질 옷이에요. 비싸질.
예.
되겠어요? 알았죠? 이거 cho nên을 써주게 되는 거예요. 알았어요?
질, 진, 전에, 질.
예, 아질, 아지다, 어지다,
예. 전에, 아칠,
아지다, 어지다, 여지다를 써서 cho nên이 되는 거예요.
질다, 전에.
Cho nên. 알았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오늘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해요? Hiện tại sử dụng như thế nào? 네. 그 다음에 quá khứ sử dụng như thế nào? Tương lai sử dụng như thế nào에 대해서 공부를 한 거예요. 맞아요? 과거, 현재, 미래에 대해서 공부를 했죠? 그쵸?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은 한국어를 잘 쓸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có thể là viết tiếng Anh theo ngữ pháp. 알았어요?
예.
문법에 따라서 공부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아치다.
됐죠? 자, 이제 오늘 공부한 걸 정리해 봅시다. 우리가 정리를 해보면은, 자, 오늘 좀 머리가 아팠어요. 그쵸? Hôm nay đau đầu 맞아요? <laughs> 좀 머리가 아픈데, 예? 근데 이거를 많은 교수들이 물어봐요. Như giáo sư hỏi tôi, giáo sư Việt Nam, giáo sư Việt Nam đang dạy tiếng Hàn, 그 hỏi 하는 거예요.
예.
Hỏi. Thầy ơi, trước tôi em khi học tiếng Hàn bên Hàn Quốc, lúc tôi giáo sư dạy chỉ tiếng Hàn thôi, lúc tôi không hiểu, 밑에 hiện cho vẫn không hiểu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네.
맞아요? 그래서 한국에서 한국인 교수분들이 한국어로 가르치니까 그때 이해 못했어요. 지금도 이해 못합니다.
예.
그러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그래서 틀리는 거예요. 쓰면 틀리는 거예요.
예.
문법을 틀리는 겁니다. 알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공부한 꼭 외워야 돼요. 알았죠? 동사일 때는 현재는 는, 는. 과거는 콩꼬받침 니은, 꼬받침 은. 형용사는 콩꼬받침 니은, 꼬받침 은. 그쵸? 요거는 과거랑 똑같아요. Giống nhau quá khứ của động từ. 그렇죠? 그리고 여기 보니까 그러면은 đã cao는 어떻게 표현했느냐? 았던, 어떤, 였던을 써서 높았던, 먹었던, 사랑했던 이렇게 았던, 어떤, 였던을 사용한다고 했어요.
여덟. 이었던.
맞아요?
예.
네. 그리고 요 는데에서 는데 느는 뭘 표현해요? Biểu hiện, 표현, hiện tại. 알았죠? 그리고 여기 보니까 은대, 그쵸? 요거는 이제 과거적 개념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능,
그쵸? Hiện tại, Hình tự일 때 은대나 는대를 사용한다. 그렇죠? 그리고 sẽ cao 하면은 sẽ trở nên cao 하면은 높아질, 높아질, 비싸질, 싸질을 사용하게 된다.
전에 전에 아,
맞아요?
네.
또 은는 이가 을를에 대해서 공부했어요. 은는 이가 을를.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는 사과를 먹어요. Tôi ăn táo. 나는 사과를 먹어요. Tôi chỉ ăn táo. 그렇죠? 나는 thật sự라는 개념이에요. Thật sự, tôi thật sự ăn táo. 나는 정말 사과를 먹어요. 강조하는 거예요. 알았죠? 그래서 chỉ라는 의미와 nhấn mạnh thật sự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알았죠? 그리고 여기 보면 나는 그녀를 사랑해요. Tôi yêu cô ấy. 나는 그녀는 사랑해요. Tôi, 그쵸? 그녀는 사랑해요. Tôi thật sự yêu cô ấy가 되고 tôi chỉ yêu cô ấy가 되는 거예요. 나는 그녀가 사랑해요 하면은 누가 사랑해요? 누가 I yêu 하는 거지. 그녀가 나를 사랑해요가 되는 거죠. Cô ấy yêu tôi가 되는 거예요. 알았죠? 그리고 여기서 자동사, 타동사 있다 그랬죠? 자동사는 어때요? 자동사는 yêu cầu 이가, 예? 타동사는 yêu cầu 을를. 알았죠? 이거 그래서 여러분들이 khi viết 할 때 항상 이거 Động từ này là 자동사 hay là 타동사. 그리고 은는은 có thể sử dụng tất cả nhưng mà ý nghĩa khác nhau. 알았죠? 요거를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야지만 한국어를 잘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과정은 거의 우리가 이제 고급 과정을 공부한 겁니다. 알았죠? <laughs> 여러분들이 아주 열심히 공부해서 더 이걸 잘 가르치세요. 나중에 sau này dạy học sinh tốt.
네.
알았죠? 통역 잘하세요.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또 내일 만나요.
예, 네, 또 만납니다.
네, 내일 우리는 또.